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가 이제 원래 직업을 하다가 그만두고 이제 두 번째 직업으로 지금 이 일을 택해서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이쪽 기반 관련된 아무런 정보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 정보도 많이 얻었고, 그래도 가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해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PD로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갔기 때문에 그래도 현실적인 부분도 많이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느 회사를 가더라도 우리가 뭐 인턴 교육도 있고 여러 교육이 있듯이 이제 방송정보국제교육원 같은 경우가 이런 이제 방송 업계로 이런 방송 일을 하는 분들의 이런 디딤돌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꼭 오셔서 열심히 여기서 또 교육에 맞게끔 또 즐겁게 생활을 하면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사회에 나가서 같은 또 이런 방송업계에 이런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시고 이렇게 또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